이건 이제 RPM이니까 지금 열이 받은 상태에서는 굳이 RPM을 안 올려도 시동이 걸려요. 근데 이제 안 쓰던 엔진이다 보니까 조금은 올려주고, 이건 지금 제가 빼놨으니까 상관없는데 이것도 이렇게 눌려있으면 시동 안 걸리거든요.
예, 예, 예.
항상 돌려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시동 걸리거든요.
아, 튀어나와야 되고, 예.
예, 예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연료돼 있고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안 걸릴 때, 이거를 무조건 제끼는 게 아닙니다.
무슨 알겠어요. 예.
안 걸릴 때 얘를 누르는 거예요. 안 걸릴 때.
아, 무슨 알겠어요.
시동 걸리면은 바로 빼놔.
아, 예, 예.
그리고 바로 RPM 올리는 것이 아니고 살짝 올려가 엔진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돼야 돼요.
예, 예,
더벅더벅 더벅 하는데 올리면 뻥 쏟아버리니까.
예, 예,
예. 그리고 웬만하면 파쇄할 때 짝정 쓰던 간에 풀악셀.
예.
예.